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나는 나는 귀요미.
나는 나는 지몬미.
나는 나는 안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내가 어제 길을 가는데 아파트에 불이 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어, 어떻게 불이야. 세영아, 네가 저 불 좀 꺼봐.
호, 호, 입술 귀엽죠. 귀요미, 귀요미.
나도 어제 길을 가는데 아파트에 불이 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laughs> 불이다 불. <laughs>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우리 집이다. 지몬미, 지몬미.
나도 어제 길을 가는데 아파트에 불이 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어떡하지? 어떡해? 아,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를 들고 안전핀을 뽕, 안전핀을 뽕, 불을 향해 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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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
안 귀요미, 안 귀요미. 다른 거 할 거야. <laughs> 내가 어제 버스를 탔는데 교통카드를 놔두고 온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어, 카드 놔두고 왔다. 멀리 타야지.
어이, 잠깐. 뭐 하는 거야? 나는 버스비 낸 사람 안 낸 사람 다 기억해.
까먹어라 뿅. <laughs> 예. 귀요미, 귀요미.
나도 어제 버스를 탔는데 카드를 안 가져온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박자 좀 맞춰요.
어? 어, 카드를 안 가져왔네? 어? 저기 아저씨, 제가 오만 원짜리밖에 없어서 그런데 거슬러 줄 수 있어요?
그럼요.
<laughs> 다행이다.
아, 어?
힘내요. <laughs> 아직 멀었어. <laughs> 됐어. 시몬미, 시몬미.
나도 어제 버스를 탔는데 카드를 안 가져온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어? 어디 갔지? 음?
돈 없으면 내려요.
잠깐만요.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도와주세요. 할 일이 또 그냥 내릴게요.
안 귀요미, 안 귀요미, 안 귀여워. 다른 갈 거야. 내가 어제 화장실에 갔는데 귀신이 나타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지금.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난 오줌 쌌는데. <laughs> 귀요미, 귀요미.
나도 어제 화장실에 갔는데 귀신이 나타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파란 휴지요.
장당 만원.
네, 한 장 주세요. 여기 오만 원이요.
거슬러 줄게.
아, 잠깐만요. 화장실. 잠깐만요.
됐어. 시몽이, 시몽이.
나도 화장실에 갔는데 귀신을 만났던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음. 냄새나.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어떡하지? 빨간 휴지는 너무 뜨거울 것 같고 파란 휴지는 너무 차가울 것 같아. 음, 반반 섞어주세요.
귀요미, 아 귀요미.